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희 집에 에어컨이 없는데, <laughs> 영상을 찍으려고 선풍기를 틀면은, 선풍기 소리가 들어가니까, 선풍기도 못 켜고, 땀을 삐질삐질 흘리면서 영상을 촬영해야 돼서, 오늘은 스터디룸을 하나 빌렸습니다. 예 오늘은 과연 어떤 영상을 찍을지, 지금 바로 소개해볼게요. 이거 뭔지 모르시죠, 여러분? <laughs> 이따가 아마 깜짝 놀라실 텐데, 이게 스파이더맨 AI 스피커예요. 우리 집에 스파이더맨 한 마리를. 한 마리? 한 명을? 놓을 수 있는 그런 아주 센스 있는 구츠죠. 이걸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일단 박스 패키지를 살펴보자면, 더 얼티메이트 팀워크. 이거 약간 이 스파이더맨 AI 스피커. 그리고 게임 같은 걸할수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게임 같은 것도 할수 있고 여기 이렇게 명령을 내릴 수도 있습니다. 간단한 농담 같은 것도 할수 있나 봐요 스파이더맨. 이 스파이더맨 눈이 홈커밍의 그 눈처럼 이렇게 움직인대요. 근데 제가 한 가지 걱정거리가 있습니다. 이 스파이더맨은 영어로밖에 말을 못해요. 영어밖에 못 들어요. 제가 어떻게 뭐 번역기를 돌려서 말은 했다고 치는데 두 번째 문제는 얘가 말하는 걸 제가 알아들을 수 있냐가 문제겠죠. 저도 잘장담을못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리뷰를 할수 있을지 없을지 어 아직 잘 모르겠네요. 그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빨간 박스가 나오는데 위에는 이렇게 제조사와 마블 로고가 이렇게 새겨져 있어요. 열려 따다. 퀵 스타트 가이드 먼저 충전을 해야된다고 사용방법은 일단 먼저 충전을 시키고 이 스파이더맨 가운데 거미 문양 있잖아요 그걸 딱 누르면 작동이 되다봅니다 그리고 어플을 다운받아서 실행을 시켜야하나봐요 어플은 제가 겉그 박스에도 적혀있어서 져 미리 다운을 받아봤어요 다운을 받아봤는데 이 스파이더맨 없이는 실행이 안됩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가운데 버튼을 누르라고 경고창 같은 게 떠요. 그러면한번 음. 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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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엽다. 짠. 약간 겉에가 실리콘 같은 재질인 것 같은데 엄청 말랑말랑하고 기분 좋네요. 가운데 버튼이 이렇게 들려요 버튼을 누르면 시행이 되는 것 같아요 아래에 이렇게 발바닥이 충전하는 이 젠더 꽂는 곳이 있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생겼고이 커튼을 끄 뜨면 뭐가 우르르 이렇게 쏟아져나가는데 하나하나 보면 이게 발판인 것 같아요 이렇게 선이 나갈 수 있도록 여기는 충전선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핸드폰 그 포환이 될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이드가 충전을 한번 해봅시다. 꽂아볼게요. 어? 꽂으면 이렇게 빨갛게 불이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좀더 있어야 되나? 필름 떼는 게 너무 좋아. 요 오리코. 어. 말씀 어, 어? 오케이. 어플을 다운 받고 거기에 나오는 명령을 따라달라고 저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그러면 한번 어플을 켜 볼까요? 모바일 앱에 다운로드 해그 후에 얘기할게 응? 어! 떴어요! 제 나이는 24살입니다 나이은 아, 필요없어 아, I, m 마이메일, 와이파이 오케이 와이파이에 연결을 하는 중이라고 하네요 스파이디와 근데 너좀 느리다 약간 닉네임 같은 거를 정하는 건가 봐요 스파이더맨... 서던! 히어로 이름이 치는거죠 <laughs> 나는 티넥킹어킹 맛있다 닥킹 너무 웃긴데 나잇캣미나잇킹 맛있다 미드나잇캣으로 피규어 파워 마이 파워 이즈 레이저 스톰 그냥 한 번에 막키고있습다 한... 업데이트 중... Do it the Start! She first, the spiny button Hello Hey there! I'm your friendly neighborhood Spider-Man I can't believe I'm finally standing face to face with Midnight Cat It is so nice to meet a cat person yeah. Are you a house cat or an outdoor cat? House cat. A house cat. <laughs> awesome! I can't wait to see you pretend like baddies are a sofa, and then absolutely destroy them. <laughs> wow. wow. Okay. You can get a story, a joke, a mission, a game, or a surprise. Go ahead and press the button again. Okay. 아 스파이더맨 버튼을 두번 누르고선 이 버튼이 빛나기를 기다렸다가 얘기를 하면 얘가 들어준다고 해요. 한한번테미어족 해보라고 하네요. 해볼게요. 테미어죠. why can you never trust atoms why because they make up everything that's <laughs> oh, classic try using them on me don't worry i can take it i think square up with me wait for the spider light -like to glow and then say attack attack 위에 어 제가 아까 설정한 저의 닉네임이 있고 썬더테일이라는 능력도 아래에 나와 있네요. 슈퍼 파워는 언제든지 발동시킬 수 있고요. Let's play a visualization game. Here's how it works. I'll describe an object and you sketch it. When I'm finished, you have to guess what it is. So, get some paper and a pencil and then press the old spider on my chest. I'll wait here. Oh, that's right. Press the spider button when you know what it is. Um. Okay, what am I describing? I don't know. Not quite. I was describing headphones. Tell me a story or tell me a joke. 렛츠 챌이라는 뭐 그냥 스페인어 미션 수다 떠는? 그냥 그런 기능도 있나 봐요. 가드모드도 있는데 이것도 한번 해 볼게요. 액티베이트 가드모 k Activate guard mode. Guard mode activated. If anyone steps foot in here, I'll wham up real good. I'll even close my eyes for maximum stealthiness. When you're back, say stand down, and I'll give you my report. Oh, hi there, intruder. I'm sure you're aware that this isn't your room. You must be so embarrassed, huh? Just show yourself out, okay? Thanks. 바 음. 가자모드상태에서 누가 이렇게 두드리면 이렇게 여긴 니네 룸이 아니야! 나가! 어, 에이 부끄럽지? 약간 이런식으로 대처를 하나 보네요 What's up? Stand down While well, you were gone, absolutely nothing happened. I was bored to tears. 애가 인식을 잘 못하는 거죠 I understand you, but I don't do that. 제가 발음이 별로 안 좋은 건지, 아니면 은얘가 인식을 잘 못하는 건지. 영어권에서 잘하고 싶거나, 뭐 영어를 잘 하시는 분들이면 이걸 되게 재밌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가서 노는 것도 있고, 농담도 들을 수 있고, 비누이랑사이수도 있고. Hey, Sleepyhead! Time to wake up and slip into your spandex onesie! 알람을 해주네요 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아마존에서 꽤 싸게 팔고 있어요 이 친구는 제가 한 5만원? 5만원? 6만원 정도에 산것 같은데 되게 재밌으니까 영어를 딱히 모르더라도 그냥 재밌으니까 팔도 움직이고 어? 한번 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되게 간단한 뭐 퀴즈 같은 것도 맞출 수 있고, 집도 지켜주고, 이 친구가. 알람도 들을 수 있으니까, 한번 독고분들은 소장용으로 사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귀여